홍콩 경찰 육삼삼은 단골 패스트푸드점에서 새 종업원 페이를 처음 만납니다. 이번 재롱쌤의 맛있는 영화는 양조위와 왕비 주연의 천구백구십사 년작 홍콩 영화 중경 삼림의 둘째 에피소드입니다.
老細，一份炸魚薯條。
啊，嗱，扮草啫。
페이는 패스트푸드점에 온 경찰 육삼삼을 몰래 유심히 지켜보다가 그가 사귀던 애인과 최근 헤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好啊。乜你唔使買宵 夜俾女朋友食 嘅咩？
走咗咯。
佢唔轉口味又點知你真材實料喎？
每一架飛機上面，梗有一個空姐係你想勾引。
경찰 육삼삼의 애인은 일 년쯤 전에 비행기에서 경찰 육삼삼과 만나 사귀게 된 스튜어디스로 비행이 없을 때 그의 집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오곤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스튜어디스가 패스트푸드점으로 찾아와서 경찰 육삼삼에게 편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如果你見到佢嘅，唔該你幫我交俾佢啊。
好啊，冇問題。
페이의 사촌 오빠인 사장을 비롯한 패스트푸드점의 종업원들은 몰래 그 편지를 읽어봅니다. 페이도 그 편지를 읽고 편지봉투 안에 들어있던 경찰 육삼삼의 집 열쇠를 발견합니다.
啊，有個女仔等你等咗好 耐，
페이는 패스트푸드점에 온 경찰 육삼삼에게 전날 밤 어떤 여자가 찾아와 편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했다고 말합니다.
抌低封信話要俾你喎，你睇唔睇啊？
等我杯咖啡先，
喂，你留咗封信 喎？
그러나 경찰 육삼삼은 그 편지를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擺喺度先 啦，遲啲翻嚟攞。
唔該，哎唔該，
喂，
乜係你啊？
使幫你啊？
好啊，
做呢份工嘅。
我表哥請唔到人啊嘛，咁叫我幫手，我咪做住先咯，都係咁㗎。封信到而家都未攞，
식재료를 옮기던 페이는 노상 식당에서 식사 중이던 경찰 육삼삼을 만나고 그 편지를 붙여주겠다고 하여 그의 집 주소를 알아냅니다.
你俾你嘅地 址我，等我寄俾你，費事唔見啊嘛。
경찰 육삼삼의 집 열쇠와 주소를 확보한 페이는 그의 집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有時我會返屋企食飯，因為每次返嚟我都可以有個希望。
咧裏面㗎，
그런데 떠난 애인을 못 잊는 경찰 육삼삼이
擺出嚟啦喎。
以前好中意失驚無 神喺個衣櫃度 撲出嚟嚇我，最近少咗好多。
들어와서 예전에 그녀와 하던 놀이를 해봅니다.
咁啊係嘅，玩得多都厭啦。
며칠 후 페이는 경찰 육삼삼의 집으로 돌아가 소나기가 내려 패스트푸드점으로 돌아가려면 시간이 걸릴 거라고 사촌 오빠에게 전화합니다.
記住交埋啲電費啊！
페이는 경찰 육삼삼의 집 내부를 살펴보고 식기를 닦은 후에 나옵니다. 쇼핑백을 들고 가던 페이는 길에서 만난 경찰
行 公司嚟啊！
冇，我幫朋友裝 修啫嘛。
육삼삼에게 친구 집을 꾸미려 한다고 말합니다. 페이는 양치도구와 식탁보를 교체하고 경찰 육삼삼이 입지 않은 새 셔츠를 옷장 안에 걸어놓습니다. 페이는 침대 시트에서 다른 여자의 머리카락을 발견하여 크게 마음 아파하고 새 시트로 교체합니다. 그리고 페이는 경찰 육삼삼과 애인의 즐거웠던 모습을 보았을 곰 인형도 다른 인형으로 바꿔버립니다.
日我忽然之間心血來潮，我有個感覺佢好似翻咗嚟咁。
경찰 육삼삼이 자신을 떠난 애인이 돌아와 있지 않을까 하는 느낌에 집으로 왔는데 집안이 온통 물바다입니다.
唔知係我唔記得閂水喉啊，定還 是間屋越 嚟越有感情？
페이가 수도꼭지를 잠그지 않고 떠났기 때문입니다. 경찰 육삼삼의 집 출입문 앞에서 페이는
我走先啦。
抽筋 啊你！
집에서 나오던 경찰 육삼삼과 마주칩니다.
我唔知啊，我我未試過抽筋啊。
咁不如入去坐下 先啦。
놀란 페이는 다리에 쥐가 나고 경찰 육삼삼은 그녀를 집 안으로 들어오게 하여 다리 마사지를 해줍니다.
都會幫我按摩下小腿，因為做 空姐其實真係好辛苦。女人嘅小腿係最性感。
因為頭先太緊張，我坐咗下就瞓着咗啦。
페이는 잠이 들고 이어서 경찰 육삼삼도 잠에 빠집니다.
嗰日下晝，個女仔喺我屋企瞓着咗。
페이가 경찰 육삼삼의 집에서 청소하고 나가다가 집으로 들어오던 경찰 육삼삼과 딱 마주칩니다. 페이는 간신히 도망쳐 그 순간을 모면합니다.
有人揾你啊？
揾我？
係啊。
哇！
경찰 육삼삼이 패스트푸드점으로 페이를
點 解你會喺度㗎？
聽晚得唔得閒啊？
찾아오자 페이는 어쩔 줄 모릅니다.
做咩問我聽晚得唔得閒？
想約你去街，今晚 八點喺斜對面嗰 間California 等你。
경찰 육삼삼은 다음날 저녁에 캘리포니아 주점에서 만나자고 합니다.
死啦！
下晝我喺屋企大掃除，我好似喺度清理跑道，準備第二架飛 機降落。
집에 돌아온 경찰 육삼삼은 떠난 애인의 물건들을 상자에 넣어 봉하고 페이가 걸어둔 셔츠를 입습니다.
嗰晚我好早就到咗California。
경찰 육삼삼이 캘리포니아 주점에서 페이를 기다리지만 그녀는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사촌 오빠가 나타나 페이의 편지를 전해주면서 그녀가 패스트푸드점을 그만두었고 미국 캘리포니아로 간다고 알려줍니다.
佢唔嚟噶啦，啊，仲叫我交封信俾你添嘛。咁佢咧？佢辭咗工咯，佢話去咩加州喎。
咁啱嘅。
경찰 육삼삼은 옛 애인을 편의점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는데 그녀에게 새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唔 係，同朋友。
你仲有啲嘢喺我屋企喎，得閒上嚟攞埋佢。
唔要啦，抌咗佢啊！
경찰 육삼삼은 그녀에게 그녀의 물건을 가져가라고 하는데 그녀는 그냥 버리라고 말합니다.
走啦。
경찰 육삼삼은 옛 애인에 대한 미련을 모두 버리게 됩니다. 경찰 육삼삼은 페이의 편지를 쓰레기통에 버렸다가 다시 줍습니다.
嗰晚我收到一張登機證，時間係一年 之後。
페이의 편지에는 비행기 탑승권 형태로 일 년 후에 만날 날짜와 장소가 적혀져 있었는데 빗물에 젖어 장소를 알아볼 수 없습니다.
至 於地點，我始終睇唔清楚。
일 년 후 스튜어디스가 되어 돌아온 페이가 패스트푸드점의 셔터를 올리는데 실내에 있던 경찰 육삼삼을 보게 됩니다.
你着制服幾好睇啊！
경찰 육삼삼은 페이의 사촌 오빠로부터 패스트푸드점을 사서 개업을 준비하는 중이라고 말합니다.
你咁樣 着都唔錯啊！我聽朝仲要飛，
嗰邊有時間寫封信翻嚟啊！
寫你都唔睇㗎啦。
如果有人俾張咁嘅 boarding pass 你，你會唔會俾佢上機？
不如我換個張俾你啊！
페이는 경찰 육삼삼에게 새로운 탑승권을 발행해 줍니다.
咁你想去邊啊？
冇所謂啊，你想去邊咪去邊。
중경삼림이라는 제목은 영화의 무대가 된 홍콩 침사추이 지역의 서민 아파트 중경대하의 복잡하고 혼잡한 모습을 빽빽한 삼림에 비유한 것입니다. 영화 중경삼림은 두 개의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째 에피소드는 홍콩 경찰 이삼삼과 마약 밀매업자의 미묘한 만남을 보여주고 둘째 에피소드는 경찰 육삼삼과 패스트푸드점 종업원의 사랑을 그리고 있습니다. 왕가위 감독은 당시 홍콩의 모습과 사람들의 생활상을 배경으로 그 안에서 살아가는 남녀의 사랑 이야기를 자신만의 독특한 분위기와 연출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咩你啊？遲啲嘅唔緊要啊，咁我遲啲咯。
천구백구십오 년 후반 국내에서 중경삼림에 이어 같은 감독의 동사서독과 타락천사가 연속 개봉되면서 한동안 왕가위 신드롬이 일어난 바 있습니다. 또한 중경삼림에서 깊은 인상을 남긴 왕비는 당시 언론 매체에서 화제의 인물로 다루어지기도 했습니다.
係人都有唔清 醒嘅時候㗎啦，
이 영화에서 경찰 육삼삼은 떠나간 애인에 대한 미련을 간직한 채 자신의 주변에서 벌어지는 변화를 즉각 눈치채지 못하고 페이는 경찰 육삼삼의 주변에 남아있는 여자의 흔적을 하나하나 지워나가면서 자신을 경찰 육삼삼에 걸맞게 준비시킵니다.
俾個機會佢咯。
이 영화에 삽입된 마마스와 파파스의 노래 California Dreaming은 페이의 성격을 간접적으로 보여준다고도 할 수 있는데 후반에는 경찰 육삼삼의 변화된 내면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또한 페이 역의 왕비가 직접 부른 노래 꿈속의 사람은 페이가 경찰 육삼삼의 집에서 그의 옛 애인의 흔적을 지우는 장면에서 흐릅니다. 이 노래는 아일랜드 그룹 크랜베리즈의 Dreams를 광동어로 번안한 것입니다. 이 영화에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까지 운영되었던 홍콩의 카이탁 공항이 나와 그곳을 기억하는 이들에게 추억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每一架 飛機上面等，
당시 카이탁 공항에서의 항공기 이착륙은 아파트와 고층 빌딩 사이를 통과하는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每一架飛機上面等，
萬一佢唔中意食咁點啊？咁你咪買一份自己沙律，加多份炸魚薯 條，好衰 㗎。
양조위는 경찰 육삼삼의 모습을 매우 진지하게 묘사하고 있는데 이후 중화권을 대표하는 남자 배우로 성장하였습니다.
對自己有信心先得㗎嘛。
주요 작품으로 천녀유혼 쓰리, 동사서독, 화양연화, 영웅, 적벽대전, 일대종사 등이 있습니다. 왕비는 중국 베이징 태생으로 천구백팔십칠 년에 홍콩으로 이주하였고 천구백구십 년에 가수로 데뷔하여 십오 년 가까이 중화권과 일본에서 큰 인기를 누렸으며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의 표지인물로 등장한 바 있습니다.
多人啊！
왕비는 가수 활동을 하면서 중경삼림과 이천사십육 등 아홉 편 정도의 영화에 출연하였습니다. 왕비는 본명인 왕비와 예명인 왕정문을 사용하였고 북경어인 왕페이와 광동어인 화예 웡과 영어인 셔리 웡으로 이름을 표기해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재롱쌤도 사랑과 고통의 경계를 부른 가수 왕비와 중경삼림에 출연한 왕정문이 동일인물이라는 사실을 한동안 모르고 지냈습니다.
都會幫我按摩下小腿，因為做
乜放假就去街㗎？
가수로서 왕비는 많은 앨범과 히트곡을 가지고 있는데 다음과 같이 몇 곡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你考 慮下先啦。八 點喺斜對面。
像雨點，似斷難斷，越是去想，更是你顫抖的唇，等不到你的吻，一个容易受伤的女人，是一颗棋子，来去全不要。懂的爱情就要飞向你，我美丽现实的心。谁说爱上一个不回家的人，唯一结局就是无止境。
이상 재롱쌤의 맛있는 영화는 독특한 분위기와 감성으로 남녀 간의 사랑을 그려낸 홍콩 영화 중경삼림의 둘째 에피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